네네.
아무래도 커스텀 샵에 왔으니까 저도 저만의 데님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데 먼저 이렇게 상담을 해야 된다고.
네네. 그렇죠.
네.
만들어 놓은 옷이 아니라 몸에 맞게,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구두를 신는지, 앉아서 오래 있는 사람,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여유 분량이나 소재의 특성이나 이게 좀 달라지니까 먼저 많이 이야기를 들어요.
아, 네.
제가 뭐 어떨 때 많이 입을 건지.
아, 전문적이에요.
네.
<laughs> 아, 원단.
일단 사이즈 제일 먼저 재고, 손이 크기가 다 다르잖아요. 사람이.
네.
주머니 크기도 정하고.
손 크기에 따라서도 주머니를 다르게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우와, 저는 생각조차도 못했네요, 이런 걸.
그 사이즈에 맞게 원단 선택을 하면 똑같은 몸이라도 패턴이 조금씩 달라져야 되거든요.
어. 달라요.
완전 오리지널 느낌으로 가면 일본 원단을 쓰고, 스판이나 기능성 같은 거일 때는 저희는 이태리 원단만 써요.
음, 음, 여기는 별로 스트레치가 없고, 여기는 또 엄청 스판키가 많고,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버튼, 버튼들이 있고, 이거 이렇게 청바지 리벳, 여기 옆에 붙어 있는 거.
네네. 버튼. 네네. 얘가 이제 리벳이죠. 청, 청바지 주머니에 이렇게 붙어있는. 네. 지퍼도 이제 선택이 가능하죠.
우와, 너무 예쁘다.
이, 이 테이프에 뭐 이거. 근데 뭐 이빨은 요거.
아,
뭐 이런 식으로 다 바꿔서 발주를 할 수가 있어서
아, 지퍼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진짜 너무 좋다. 그러면은 만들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보통 얼마나 걸려요?
보통 이제 가봉을 하고 새로 옷을 만들어요.
응.
저희는.
아예 새로.
네, 아예 새로. 그래서 뭐 이 주 정도?
그럼 시간 좀 오래 걸리겠네. 이 주, 오, 이 주면 뭐 생각보다.
네. 제일 빠를 때 이 주고.
어, <laughs> 제일 빠를 때 이 주.
작업이 청바지는 입으면서 뭐 찢어지거나 뭐 이게 떨어질 수도 있고, 근데 고쳐서 입을 수 있는 옷이잖아요.
어, 네, 네. 네, 네.
청바지는 계속 입을 수 있게 저희가 그 옷 없어질 때까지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무상, 무상 에이에스. 무상 에이에스의 평생.
네. 네네.
그러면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나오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는 뭐 재료도 다 비싼 것만 쓰고, 예.
그러게요. 실도 이태리제, 지퍼도 다 일본 거.
해서 저희는 육십이만 원에 딱 그냥 끊어서 하고 있어요.
아, 아예 모든 그런,
완전 맞춤. 네. 그 안에서 뭘 선택하더라도 더 뭐 붙는 게 없어요.
아, 진짜요?
저는. 저희는 한번 사면 계속 입어라. 또 사지 말고 그 옷, 그 옷 계속 입어라.
그냥 그대로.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아, 청바지 열 개 살 돈으로 그냥 이거 하나를 사라.
예. 하나 사서 계속 그냥 입어라.
어, 그렇게 치면 괜찮은데? 어.